장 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으로 압살롬 내 아들아, 압살롬 내 아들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이 자신의 참모였던 아히도벨에게 배반을 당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낳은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에게서 왕의 자리를 빼앗겠다고 반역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갑니다. 이제 다윗은 사면초가의 상황에 빠진 것이죠. 오죽하면 다윗은 살기 위해서 압살롬을 피하여 빨리 가자고 자신과 함께 있는 신하들에게 재촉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을 바꾼 것은 다윗의 짧은 기도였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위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기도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압살롬과 함께 반역에 동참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할 계략을 가르치던 아히도벨의 말을 따르지 않은 겁니다. 이게 정말 이상한 거죠. 사실은 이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이 아히도벨의 계략, 왜냐하면 그가 하는 말을 절대 따라야 되는 상황인데 이상하게 후새의 말을 듣는 것을 보게 되죠. 오히려 아렉 사람 후새가 제시한 계략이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고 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한 거예요? 바꿔버리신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이죠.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이 실행되지 못함을 보고 일어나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히도벨은 알았던 거예요. 아, 이제 끝났구나. 이 반란은 여기까지구나라는 것을 압살롬이 아니라 아히도벨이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목을 메어서 죽었던 겁니다. 이제 압살롬이 앞으로 어떻게 행할 계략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사라진 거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후새를 통하여 위기의 순간을 넘긴 다윗은 자기와 함께 있는 백성을 점검하여 보고 그들 위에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웠습니다. 다윗은 모든 백성을 세 떼로 나눈 뒤에 3분의 1은 요압에게 맡기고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이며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맡기고 나머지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에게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도망을 가다가 이제는 정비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히도벨의 모략, 계략이 결국은 후새를 통해서 깨짐으로 말미암아 시간을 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왕이 온 백성에게 자기도 그들과 함께 싸움터로 나가겠다고 선언하죠. 그러자 사무엘하 18장 3절에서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다윗을 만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린 여기에서 다윗이 이제 나이가 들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다윗이 전쟁에 나가지 않느냐? 물론 백성들이 만류한 것도 있겠지만은 다윗의 나이가 이제 전쟁에 나갈 나이가 되지 않았다 이거죠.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아멘. 자신을 향한 백성들의 말을 들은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뭉클했겠습니까? 자기 아들인 압살롬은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고 하는데 오히려 백성들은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다고 하면서 왕은 성읍에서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겠다는 것이죠. 다윗 왕이 자기 백성들에게 그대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군대가 밖으로 나갈 때 왕은 그냥 성문 곁에 서 있었습니다. 군대는 100명씩 1000명씩 무리지어 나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압살롬의 아버지였습니다. 사무엘하 18장 5절에서 다윗 왕은 세 부대 지휘관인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5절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아멘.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감히 아버지의 왕권에 도전해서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칼을 <laughs> 들이미는 그 아들 압살롬이 뭐가 이쁘다고 지금 군대 세 부대로 나눠진 거잖아요. 그죠? 요압, 아비새, 잇대 이렇게 세 부대 지휘관으로 나눠졌는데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기도 하죠. 다윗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뭘 알고 있는 거예요? 아, 다윗은 여전히 압살롬을 생각하는 아버지구나. 이제 이걸 깨달았던 겁니다. 이에 백성이 반역한 이스라엘을 치러 들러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웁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여 그날 그곳에서 전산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다고 나오죠. 압살롬은 단순히 아버지 다윗을 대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자신의 신복들에게 고백하곤 했어요. 그게 뭐냐? 사무엘상 26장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말씀.
그를 죽여서는 안 된다. 그 어느 누구든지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죽였다가는 벌을 면하지 못한다. 아멘. 여기서 그가 누구예요? 사울왕이란 말이에요. 사울왕. 압살롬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은 단순히 육신의 아버지를 죽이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 본인이 의도하진 않겠지만 어떤 목회자와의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뭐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사무엘상 26장 9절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가 목회의 그 어떤 길을 가고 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해 특별히 중보기도 하실 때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먼저는 여러분 자신이 주의 종에게 좋은 동역자가 되시고, 또 여러분 목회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 이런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정말 중요합니다. 예. 결국 압살롬은요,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우신 자이신 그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예언처럼 벌을 면하지 못하게 되어 죽임을 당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반면 교사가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또 신앙생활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걸 이제 알려주죠. 사무엘하 18장 9절 보시면요, 여러분 성경 보세요. 성경 보시면 압살롬의 자랑거리였던 그의 머리카락 때문에 상수리 나무에 걸리게 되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요압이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릅니다. 그리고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죠. 다윗이 말한 대로 압살롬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해 봐야 될 게 뭐냐? 우리는 여기서 요압이 왕인 다윗의 명령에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불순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결국은 이후에 요압은 이러한 그 다윗 왕의 그 명령이란 말이에요. 무슨 명령이었어요? 나를 위하여, 보세요. 18장 5절에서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했단 말이죠. 세 명의 군 지휘관에게. 이거는 왕의 명령과 같은 겁니다. 근데 지금 요압이 뭐 하고 있죠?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그러이 대우해달라는 그 압살롬을 죽이는 것을 보게 되죠. 다윗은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압살롬을 가장 먼저 발견했던 한 사람도요, 사무엘하 18장 12절에서 다윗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한 사실을 분명하게 전달하죠. 그럼에도 뭐 하는 거예요? 거역하는 겁니다. 압살롬이 죽었다는 구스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사무엘하 18장 33절에서 너무너무 괴로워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어찌 그렇지 않겠어요? 아들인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 왕을 몰아내고 왕이 되겠다고 반역을 하였지만은 아버지 다윗의 마음은 아들 압살롬과는 달랐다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자식은 자식일 수밖에 없고 부모는 부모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하는 말로 내리사랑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녀가 어떤 부모의 마음을 10분의 1이라도 깨닫는다면 불효하지 못하죠. 그렇죠? 우리 33절 정말 이 비통해하는 다윗의 마음이 느껴지죠. 같이 읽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다윗의 한순간의 범죄가 한 가정에 피비린내 나도록 만든 것을 보게 되죠. 결국 다윗의 생애에서 아마 그는 평생 가지고 있었던 짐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그 성적인 죄였을 겁니다. 물론 나중에 그 밧세바가 다윗의 아내가 되어서 솔로몬을 낳고 다윗을 이어서 왕권을 이어갔습니다마는, 어떻게 보면 다윗의 생애의 가장 큰 오점은 바로 그 밧세바를 취한 그 성적인 죄를 지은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의 가정에는 계속 그 이복 누이 간의 성폭행이 일어나고, 또 암논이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하고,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아버지를 대신해서 왕이 되겠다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게 계속, 계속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악은 모양이라도 본받지 마시기 바래요. 아멘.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을 나는 겁니다. 여러분, 육신을 위하여 심는 자는 육신을 위하여 썩어질 것을 거두고 영을 위하여 심는 자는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새벽에도 나온 것이 그냥 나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이 하루에 내가 뭘 심느냐, 이게 뭘 심느냐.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아멘.
이제 우리는 늘 영적으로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본받지 마세요. 항상 분별하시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딱 분별이 됩니다. 이게 마귀가 주는 음성이다. 이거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다. 이건 마귀가 기뻐하는 일이다. 여러분 스스로가 분별해 가서 아닌 것을 자꾸 이렇게 걸러낼 줄 알아야 돼. 이게 영적 분별력인 겁니다. 아멘. 그건 누가 대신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이 요압의 불순종을 보란 말이에요. 요압 그렇게 너그러이 대우해달라고 했음에도 왕이 그렇게 부탁했는데도 불구하고 죽이잖아요. 결국은 이 나중에 요압도 죽임을 당합니다. 솔로몬 왕 때 결국은 그 쿠데타에 또 이 동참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죽임을 당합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순종해서 하나님께 축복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순간에 잘못된 다윗의 범죄가 결국은 그의 생에 피눈물이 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압살롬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탄식하며 울부짖는 다윗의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자신을 반역하여 왕이 되겠다고 쿠데타를 일으킨 그 아들임에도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윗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해달라고 새 군대 장관에게 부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가 호흡할 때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의 아버지 정립을 많이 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떠나지 않고 우리가 이 세상 떠난 이후에도 하나님 잘 섬기는 믿음의 명문가를 세워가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썩어질 세상 것을 물려주는 부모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것을 물려줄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부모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평안하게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